끝까지 하세요. 끝까지. 가드 가셔도 돼요. 도시 가드 가셔도 돼요. 가드 가셔도 돼요. 가드, 가드, 가드 가요. 가드 가요. 가드 가요. 네, 좋습니다. 포지션 유지, 포지션 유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좀, 쉬- 좀 쉬어야 돼요. Cross face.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Knee on belly 할게요. Knee on belly. Knee on belly. 하나, 둘, 셋. 무릎. 다리 펴야 돼요. 다리 펴야 점수 들어가요. 다리 펴야 점수 들어가요. 끝까지 더 누르고, 누르고. 남북으로 갈게요. 남북. 오케이. 좀 쉬어도 돼요. 쉬어도 돼요. 움직이지 마세요. 쉬어도 돼요. 쉬어도 됩니다. Knee on belly, knee on belly, knee on belly. 다리 뻗어야 돼요. 다리 뻗어야 점수 들어가요. 다리, 다리 뻗어야 돼. 오른 다리 뻗어야 돼요. 오케이, 이 점 추가. 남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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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북으로 가야 돼요. 남북으로. 오케이. 다시 반대쪽 사이드로, 반대쪽 사이드로 넘어가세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오른, 오케이. Cross face, cross face. 그, 천천히, 천천히. 무릎 올리세요. 무릎. Knee on belly. Knee on belly. Mount로, mount로 갈게요. Mount, mount. 오케이. 포지션 유지. 포지션 유지하셔야 돼요. 천천히 호흡하고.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지금부터는.
마하.
지금부터 자세 유지만 안 안으셔도 돼요. 허벅지 힘만 딱, 허벅지 힘만 딱. 아래 들지 마시고 허벅지 힘만 딱.
그 저만 보라색으로 딱 받았어요.
안을라 할수록 뒤집어져요. 허리 세우세요. 네, 손만 찝으면 돼요.
특별 제작.
손만. 허리, 허벅지 딱 조으고. 허벅지 딱 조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오, 육 학년 혼성 화이트 그레이 육십 점 오 킬로그램 선수들 A매트로 와주세요.
아니면 제가 하는 컨트롤 하셔도 돼요. 제가 하는.
육십 점 오 킬로그램 선수들 A매트로 와주세요.
armbar 안 하셔도 돼요. Armbar 안 하셔도 돼요. Mount에선 계속 유지하시면 됩니다.
여자 중에 매트릭스 하는 애를 본 사람 본 적이 없는데.
Mount에서 계속 유지.
아,
아, 상관하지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유지만 하셔도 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호흡 고르고 집중, 집중만. 집중만.
못 일어나면 그냥 계속 그렇게 두시면 돼요.
근데 선수 우린 사람이
중심 좀만 더 중심으로 갈게요. 중심으로.
언제든지.
지금 armbar 나오면 팔 접을 거거든요. 그래서 armbar 하시면 안 됩니다.
야, 그거는 왜 한 줄밖에 없는데?
저희 다 먹었어요.
S-mount 확실하게 잡아주세요.
타이밍
지금 팔 submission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다시 mount, 아! 누르시고. 지금 견누르기보다는 일단 올라가시기 나아요. 일단 mount 올라가시기, 다시 올라가시기 나아요. mount 올라가시기 나아요. 왼다리 올리고. 남부로, 남부로, 다시 남부로. 오케이. 어, 지금 기무라, 기무라 왔어요. 기무라, 기무라. 하나, 둘, 셋 뽑을게요. 하나, 둘, 셋. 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